네, 이번 영상에서는 공항 면세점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점원과 손님이 많이 할 수 있는 대화를 알아볼게요. 위스키랑 화장품을 사볼게요. 저기 죄송한데요. 위스키는 어디에 있나요?
すみません、ウイスキーはどこにありますか？すみません、ウイスキーはどこにありますか？
무언가 말을 걸 때 이렇게 すみません, 저기요, 죄송한데요, 실례할게요 이런 말이에요. すみません 이라는 말은 여기 み라는 글자가 이로도 많이 발음해요. 그래서 すいません 이렇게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위스키 하면 위스키. 何々はどこにありますか? 무엇 무엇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원하시는 것을 넣고 무엇 무엇은 어디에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すみません、ウイスキーはどこにありますか？すみません、ウイスキーはどこにありますか？
저기 죄송한데요. 위스키는 어디에 있나요? 네, 이쪽 선반에 있습니다.
はい、こちらの棚にございます。はい、こちらの棚にございます。
棚 하면 선반이라는 말이에요. ございます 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あります 있습니다 라는 말을 아주 정중하게 말한 거예요.
はい、こちらの棚にございます。はい、こちらの棚にございます。
네, 이쪽 선반에 있습니다. 이 야마자키는 인기가 있나요?
この山崎は人気がありますか？この山崎は人気がありますか？
人気 하면 인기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人気がありますか? 인기가 있습니까?
この山崎は人気がありますか？この山崎は人気がありますか？
이 야마자키는 인기가 있나요? 네, 아주 인기가 많아요. 한정판이라 추천드립니다.
はい、とても人気です。限定品ですのでおすすめですよ。はい、とても人気です。限定品ですのでおすすめですよ。
限定品 하면 한정품, 한정판 이런 말이에요. おすすめ 하면 추천, 추천할 만한 것이란 말이에요.
はい、とても人気です。限定品ですのでおすすめですよ。はい、とても人気です。限定品ですのでおすすめですよ。
네, 아주 인기가 많아요. 한정판이라 추천드립니다.
시음은 할 수 있나요?
試飲はできますか？試飲はできますか？
시음 하면 시음, できる 하면 할 수 있다, 가능하다 이런 말인데요. 그래서 できますか 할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試飲はできますか？試飲はできますか？
시음은 할 수 있나요? 죄송합니다. 공항에서는 시음을 할 수 없어요.
申し訳ございません。空港では試飲はできません。申し訳ございません。空港では試飲はできません。
여기 申し訳ございません 하면 죄송합니다 라는 말인데요. すみません 이라는 말보다 더 정중하고 죄송하다는 의미가 더 강하게 들어있는 말이에요. できません 하면 할 수 없습니다.
申し訳ございません。空港では試飲はできません。申し訳ございません。空港では試飲はできません。
죄송합니다. 공항에서는 시음을 할 수 없어요. 그럼 이거 한 병 주세요.
じゃあ、これを1本ください。じゃあ、これを1本ください。
じゃあ 하면 그럼 이런 말이에요. 병 같은 것을 셀 때 이렇게 本이라고 하는데요. 한 병은 一本, 두 병은 세 병은 三本 이렇게 말해요.
2本,
원래 발음은 홍이지만 한 병은 一本, 세 병은 이렇게 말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3本.
じゃあ、これを1本ください。じゃあ、これを1本ください。
그럼 이거 한 병 주세요. 이 화장품은 여성용인가요?
この化粧品は女性用ですか？この化粧品は女性用ですか？
네.
化粧品 하면 화장품,
그리고 주세요.
하면 여성용이라는 말이에요.
この化粧品は女性用ですか？この化粧品は女性用ですか？
이 화장품은 여성용인가요?
네, 맞아요. 피부에 순한 타입이에요.
はい、そうです。お肌に優しいタイプです。はい、そうです。お肌に優しいタイプです。
네, 優しい 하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사람의 성격에 쓰면 상냥하다, 착하다 이런 말이고요. 아니면 뭔가가 쉽다 라는 말도 있어요. 그리고 부드럽다, 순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お肌に 피부에 優しい 부드럽다, 순하다 이런 말이에요.
はい、そうです。お肌に優しいタイプです。
はい、そうです。お肌に優しいタイプです。
네, 맞아요. 피부에 순한 타입이에요.
면세 되나요?
免税になりますか？免税になりますか？
네, 免税
하면 면세, になりますか 무엇 무엇이 되나요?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면세 되나요? 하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免税になりますか？免税になりますか？
면세 되나요? 네, 여권을 보여주시면 면세가 적용됩니다.
はい、パスポートをご提示いただければ免税価格になります。はい、パスポートをご提示いただければ免税価格になります。
パスポート 하면 여권을 말해요.
ご提示いただければ
제시해 주시면 免税価格, 면제 가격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면제 가격이 됩니다. 즉 면제가 적용됩니다. 이런 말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はい、パスポートをご提示いただければ免税価格になります。はい、パスポートをご提示いただければ免税価格になります。
네, 여권을 보여주시면 면세가 적용됩니다. 전부 얼마인가요?
全部でいくらですか？全部でいくらですか？
全部で 하면 전부 다 해서 いくらですか? 얼마예요?
全部でいくらですか？全部でいくらですか？
전부 얼마인가요?
다 해서 12,800엔입니다.
合計で12,800円になります。合計で12,800円になります。
合計で 하면 합계로, 즉 다 더해서.
여기 になります 하면 쉽게 말하면 です 라는 말이에요. 무엇 무엇입니다. 그래서 다 해서 얼마예요? 하고 금액을 말할 수 있어요.
合計で12,800円になります。合計で12,800円になります。
다 해서 12,800엔입니다.
카드 쓸 수 있나요?
クレジット使えますか？クレジット使えますか？
네, 신용카드는 クレジットカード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クレジットカード라고 말할 수 있고요. 아니면 줄여서 カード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クレジット라고도 많이 말해요. 저도 상황에 따라 이 세 가지 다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使える 하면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使えますか? 사용할 수 있나요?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
クレジット使えますか？
クレジット使えますか？
카드 쓸 수 있나요? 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はい、ご利用いただけます。はい、ご利用いただけます。
네, ご利用いただけます 하면
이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런 말이에요.
はい、ご利用いただけます。はい、ご利用いただけます。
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각각 따로 포장해 주세요.
それぞれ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それぞれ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
それぞれ 하면 각각이라는 말이에요. 別々に 하면 따로따로 이런 말인데요. 여기 이런 표시가 있어요. 아마 일본어 공부하시다 보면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것은 오도리지라고 하는 일본어 표기법에 사용되는 반복 기호 중 하나예요. 이 기호는 앞에 한자를 반복한다 라는 의미가 있는 표시인데요. 그래서 똑같은 한자를 두 번 쓰지 않고 이렇게 한 번 쓰고 뒤에는 이런 기호를 써서 別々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包む
하면 뭔가 싸는 거 있죠. 즉 포장하는 것을 말해요.
包んでください。
싸주세요. 포장해주세요.
それぞれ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それぞれ別々に包んでください。
각각 따로 포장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かしこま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しこまりました. 알겠습니다. 라는 말인데요. 아마 잘 알고 계시는 わかりました 라는 말의 겸양 표현이라고 해서 자신을 낮추고 더 정중하게 말한 거예요. 그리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かしこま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일본 공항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많이 할 수 있는 대화 예시를 같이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